포토레지스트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포토레지스트란 반도체에 이 도포하는 감광액입니다. 이걸 왜 도포하냐면은 이 반도체 웨이퍼 위에다가 포토레지스트를 도포하고 이 위에 렌즈랑 이 회로가 설계된 이 마스크를 통해서 실제로 이 약간의 미세한 이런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빛에 접촉하는 부분이 남는 것을 만들 수 있고, 아니면은 빛을 받지 않는 부분이 남는 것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두 가지 공법이 사용이 되는데 이 공법 자체가 반도체 이 공정에 가장 중요한 노광과 식각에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이제 노광 쪽에서 이 포토레지스트가 가장 많이 쓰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일단 다시 돌아와서 이 포토레지스트가 왜 중요하냐면은 포토레지스트를 가장 잘 만드는 나라가 일본이에요. 예, 일본이기 때문에 전 세계 시장에서의 좀 고농도, 고순도의 포토레지스트의 90% 이상을 일본이 장악을 하고 있고, 특히 극자외선 포토레지스트는 100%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반도체 정밀 작업을 할 때 이런 감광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일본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이번에 일본이 중국에 대해서 포토레지스트 수출 통제를 선언하게 되면서 중국의 반도체 공정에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우리나라가 웃을 일이 아닌 게, 사실 우리나라도 2019년도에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화이트리스트라 해가지고 그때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이었죠. 네, 그 정권이랑 일본이 굉장히 좀 이제 마찰이 심해지면서 이제 무역 분쟁이 벌어지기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막 일본이 한국 화이트리스트 규제 해제한다면서 일본에 좀 가장 많이 수출하는 부품들을 또 수출을 제한을 하기도 했습니다. 완전히 제한한 건 아니고 물량을 제한해 버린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때 이제 우리가 막 반일운동 이때 테마가 나온 게 반일운동, 반일 테마가 막 나오기도 했었고, 그래서 그때 막 불화수소, 네, 포토레지스트, 폴리오린, 폴리아미드 이래가지고 이제 정부에서도 이거 우리나라가 국산화 시켜버리겠다 하면서 중소기업들에게 엄청나게 막 지원을 해주는 그런 모습 나와서 그때 막 애국 테마도 막 오르기도 했습니다. 갑자기 생각나네요. 아무튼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게 2019년도부터 거의 6년이 넘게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, 자, 여기서도 문제가 뭐냐면은 이 포토레지스트 같은 경우에는 기술 장벽이 높아가지고 <laughs> 쉽지가 않아요. 네, 쉽지가 않아가지고 완벽하게 국산화를 하기에는 많이 힘들었다. 아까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은 반도체 공정밀 국산화 수준이 지금 아예 안 되는 영역이 존재한단 말이죠. 예, 아예 안 되는 영역이 지금 노광 쪽에서는 일본이 지금 차지하고 있는 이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쉽지가 않다. 사실 이번에 우리나라가 아니라서 다행인 거고, 그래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한 차례 홍역을 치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계속 국산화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본이 이제 중국에 대한 규제를 발표하자마자 야, 이거 옛날에 <laughs> 우리나라가 당했던 거다 하면서 그때 이제 막 관련된 종목들이 막 다시 한 번 더 오르기도 했는데 좀 오랜만에 올라가니까 재밌더라고요. 그때 많은 종목들이 올랐지만은 실제로 대장주 같은 경우는 동진쎄미켐이죠. 사실은 예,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포토레지스트 핵심 원료 감광제를 개발 및 양산에 성공해서 실제로 납품까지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아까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순도에 그리고 뭐 EUV용 자체는 쉽진 않겠지만은 일단은 뭐 개발했다는 자체가 중요하니까 많이 올랐고, 그 외에도 계속적으로 이제 다른 기업들도 이렇게 네, 감광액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들어가는 성분 뭐 폴리머라든가 뭐 PC 폴리머라든가 뭐 발생제 이런 것들을 관련해 가지고 생산하는 기업들이 테마로 엮이게 됐습니다. 왜? 이게 만약에 중국이 일본이랑 정말 사이가 안 좋아져 가지고 일본이 수출 제한하면은 우리나라한테 또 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미 6년 전부터 개발하고 있었으니까 거기에 따른 반사이익, 새로운 영역이 탄생할 수 있다고 생각해 가지고 지금 테마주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섹터 테마가 형성되면은 들어올리는 이런 매수 주체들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들이 이런 힘겨루기지 이걸 뭐가 절대적인 테마다, 뭘 절대적인 이게 섹터라고 할 수는 없어요. 다만 우리가 이때까지 뭐 점유율이라든가 전체적인 시장의 장악력을 봤을 때는 뭐 끼라고 하죠. 그런 거 봤을 때는 충분히 관련 테마주들이 추가적인 탄력이 나올 수 있고, 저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실제로 지금 이 삼양엔씨켐, 예, 삼양엔씨켐 국내에서 굉장히 좀 점유율이 높은 원자재 기업입니다. 실제로 네, 이렇게 value chain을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고, 그리고 동진쎄미켐이죠. 예, 역시나 동진쎄미켐. 물론 오늘 상한가를 가기 힘들었지만은 워낙 뭐 무거운 주식이기도 하고, 저는 국내 최초로 포토레지스트를 만들었다는 것 자체부터가 좀 끼가 있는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물론 오늘 뭐 급등한 주식들도 많고, 밑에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가기도 했는데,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시총이 너무 작아서 막 튀어 올라간 주식들도 사실 많단 말이에요. 네, 그래서 시총이 너무 작은 주식보다는 정말 이게 중국에다가 수출을 만약에 한다는 이슈가 나오게 된다면은 저런 대형주도 위주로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중소형주 변동성 높은 거를 좀 들어가기보다는 좀 이런 미국과 중국과 일본의 이런 분쟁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좀 매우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동진쎄미켐 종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삼양엔씨켐을 좀 보는 게 어떨까. 물론 이거 못 따라 사요. 너무 높아서 못 따라 사기 때문에 다음 이 다른 뭐 테마가 나오길 좀 기다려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요런 테마가 있다. 저는 추격 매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예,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. 그래서 조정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올라간 다음에 조정 나올 수 있죠. 조정이 나왔는데 만약에 중국이 한국한테 이런 걸 요청했다던가 이런 이슈가 나올 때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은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